조국혁신당 강미정 대변인이 당내 성폭력 사건을 폭로하며 탈당하였습니다.
동지라고 믿었던 이들의 성희롱과 성추행, 그리고 괴롭힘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의 주장 한번 들어보시죠.
그리고
강미정 대변인의 용기에 먼저 박수를 좀 보내고 피해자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피해자가 계속해서 피해 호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덮으려고 했던 거죠. 강미정 대변인이 어떤 사람이냐고 하면 조국이 너무 좋아서 조국 혁신당에 입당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당 의사를 표현한 것인데 좌파 정치인들이 얼마나 위선적인가 하는 거예요. 항상 약자들을 보호하겠다, 여성 인권, 약자의 인권 주장하면서 안으로는 정말 여성을 폄훼하고 무시하고 약자들을 무시하는 행태들만 보여왔다. 이런 짓을 할 때입니까? 조국 대표 자체도 지금 너무나 심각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자기 딸에 대한 지금 입시 비리로 들어갔다가 이번에 사면돼서 나왔어요. 이 사면 자체만으로도 지금 대한민국 청년들 가슴에 대못을 두 번 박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나와서 무슨 망언했죠? 대한민국 2030 극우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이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여성 인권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던 그 모습이 맞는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던 모습과 실체가 너무 다르진 않은지 깊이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부디 마음의 상처 잘 다독일 수 있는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강욱 민주당 교육연수위원장이 조국혁신당 정치아카데미 강연에서 발언한 녹취 들어보시죠.
조국을 감옥에다 넣어놓고 그 사소한 문제로 찍고박고 싸우는데, 아이고, 당사자의 얘기를 얼마만큼 믿을 수 있고 얼마만큼 정확하게 들으셨는지 그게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발짝 떨어져 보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죽고 살 일인가, 그런 짓을 왜 했다는 소리를 들어야 되고 당하신 분은 어떻게 당하신지 진짜 정확히 몰라드리는 말씀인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까지 싸워야 될 문제인지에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알고 치열하게 싸우는지를 좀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성비위가 어떻든 사실관계를 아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당사자 아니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 남 얘기 다 주워 듣고서 지금 떠드는 거예요. 여기 다른 사람보다 누구보다도 열정적이고 말하기 좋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누구누구누구가 좋은데 저희가 저희 하니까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이건 아니죠. 그건 자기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 개돼지의 생각이지. 조국.
조국 혁신당이나 민주당이 여성 인권, 여성 인권 입으로는 치고 있는데 실제로 여성을 굉장히 비하하고 있는 생각들이 머릿속에 가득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2차 가해가 없도록, 3차 가해가 없도록 피해자를 구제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목소리를 내줘야 된다. 대한민국 국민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조국의 발언을 보면 그냥 조국이 조국했다라고 생각되어져요. 대한민국 불공정의 아이콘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부정의의 아이콘이 되어버렸다. 이런 사람이 당대표로 존재하는 정당, 그리고 여기에서 국회의원을 배출하는 정당은 대한민국의 불공정을 당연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 된다. 정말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심판해줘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정치의 본질을 계속 잃어가는 것 같아요. 여든 야든. 국민들을 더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게 있거든요. 현대 정치의 본질을 보면 선거에 승리하는 것이 마치 정치다라고 모든 정치인들에게 인식되어 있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을 어떻게든 덮으려고도 하고 그리고 거짓 정보로 선전선동을 하기도 하는데 여야 할 거 없이 한 발짝 대한민국이 일진보할 수 있는 방향대로 정치의 방향을 좀 변화시켜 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노력을 더 하겠다라는 말씀도 덧붙여드리겠습니다.